아, 옛날엔 여기 막 서 있을 자리도 없이 바글바글 했는데 여기가 후웨이쾅 나인마켓에 있는 식당인데 음식이 어, 너무 이뻐 보이는 거야. 이쁘, 이쁘지? 이 그릇 탐나, 이 그릇 갖고 가고 싶다 이거. 맛있네? 생각보다 예상했던 것보다 맛있네. 이게 원래 내가 피부가 좀 햇빛에 좀 취약한 그런 피부인데 첫날부터 너무 달렸어 내가. 아, 컨디션 조절 실패한 거야. 지금 알레르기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좀 속도를 늦추면서 했었어야 되는데 못 들어갔던 스페이스로 왔어. 보니까 여기는 태국 애들 젊은 애들이 오는 클럽이야. 아, 이런 데도 이제 마지막이다. 이제 쑥스러워서 못 가겠다 이런데. 완전 젊은 애들밖에 없어요. 뭐 하는 짓이지? 내가 지금? 미친 거지. 미친 거지. 알로이마? 음! 아, what is
You like?
Smell.
You like smell?
결국 스페이스 플러스는 못 가고 다른 것도 있네. 줄만 한 시간째 서 있어. 한 시간. 미친 거지.
미친 거지. 미친 거지.
펍인데 어 음악 굉장히 신나더라고. 저번에 왔을 때 기억에 뒀다가 오늘 왔지. 펍인데 항상 디제이가 음악을 틀어줘서 음악이 좋더라. 이 친구가 tomboy야, tomboy. 이 친구한테 내가 몇 살쯤 돼 보이냐고 했더니 삼십 대 중반이라고 해서 아주 귀여워. 태국 애들이 유독 핸드폰을 많이 쳐다보지만 요새 와서 눈에 자주 밟히네. 아, 술 잡혔다. 자, 술 한잔 따라봐. 오, 술. 술 따라봐. 따라봐.
잘했어. 착하지? 대충 생각해봐도 반나절은 핸드폰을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 이쁘게 술 따라줬으니까 서비스로 안주 먹여주는 거야. 끝없이. 이 호텔에서 맨날 이렇게 기차 가는 거 맨날 볼 수 있어. 기차 지나가는 거. 이 호텔에 좀 재밌는 게 이 천장에 요, 요, 요 뭐라고 그래? 어, 천장 팬이 달려가지고. 어젯밤 복동으로 고생을 해서 컨디션이 최악이야.
그렇지? 근데 가성비는 별로 없어, 이 호텔. 생각보다. 이 정도 가격이면 수콤빗에 정말 좋은 호텔 같지. 근데 여기 느낌은 정말 태국스럽다는 거. 직원 복장이라든지
안녕하세요.
직원 복장이라든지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태국스러워.
저녁 먹으러 여기 오십오 푸잖아. 내가 저번에 말했던 태국 음식, 내가 먹어본 태국 음식점 중에서 제일 맛있는 곳 여기를 왔어. 여기. 얘는 여기를 모르더라고. 내가 제일 좋아하는 오스완. 기운 차리려고 맛있는 음식 먹으러 왔어. 근데 내가 막 여러 식당에서 오스완을 먹어보는데 여기 식당만큼 맛있는 데가 없더라고. Bella, you try. I right or not? อร่อย, very อร่อย, 나의, ไม่ อร่อย. 오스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음.
How? Different, right? Different. What, what, what is this? 어? 꽁플라? 우리 벨라 나리사라 씨께서 이런 음식을 이렇게 많이 또 주문하셔서 맛있게 또 시식하고 계세요 지금. 벨라 อร่อย? อร่อย.
벨라 풀, 이, 뭐.
뭐 그렇게 핸드폰에 볼 게 있냐고 물어봤더니 페이스북 본대. 몸이 안 좋지만 나리사라한테 이곳을 꼭 보여주고 싶어서 티추카에 왔어.
저번에 여기를 한 네 번 왔었는데 사람이 많아서 못 들어갔었거든. 근데 요, 오늘은 보니까 해서 코로나 테스트를 하고서도 입장을 하네. 그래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나 봐. Very lucky다, very lucky. Finally. 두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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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둥. Finally. Open, open, open. 예, 아, 참나 진짜. Good, good city here. 아, 옛날엔 여기 막 서 있을 자리도 없이 바글바글 했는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인지 아니면 코로나 테스트 때문인지 아니면은 그 짧은 시일에 한 번 갔나 벌써? 사람이 별로 없어. 시간이 일러서 그런가? 야, 옛날에 그렇게 사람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들어왔는데 요 칵테일은 여기서밖에 못 봤네. 요 파인애플이랑 파파야? This is papaya? 아, 코코넛. 코코넛이랑 파인애플인데 여기 아, 아 옥타브에서도 봤다. 이게, 이게 뭐 별거라고 이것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그런데 이쁘긴 이뻐.
십삼 뮤직하우스에 keeping하는 술인데 오늘 또 가수가 온다고 그러더라고. 거기에 힙합, 태국 힙합 가수 공연이 있다고.
어젯밤 다시 복통으로 오늘은 초저녁까지 누워 있었어.
그래서 거기 가서 술 좀 먹고 자쿠지가 있어.
거짓말같이 같은 시간에 딱 세 시간만 아파.
굉장히 이뻐. 그리고 이게 중요한 게 뭐냐, 이게 굉장히 좋아. 이게 뭐 브랜드 제품 같기도 한데 비누향이 어 굉장히 좋더라고. 한 시간 반째 메이크업 한 시간. 벨라 공연 끝났겠어. 응? 화장 안 해도 이뻐. 오케이? 저기가 공주가 사는 집이네. 공주가 사는 집. 포지션, 포켄, 포지션 이렇게 플리즈, 플리즈 잠깐만. 오늘은 사람 엄청 많아. 샵에서 문 닫는 바람에 이쪽으로 가면 돼.
ถ้าเป็นอูไนเมรี่ก็น่าจะเป็นโทมัสทูเคิลเลยครับ แต่น่าจะเป็นอูไน มากกว่านะไอปีที่บาร์ ซ่ากลับมาได้ยุคเน มาร์หรือโซเลสนะครับ
어? Movie? No?
Yeah, I like. Of course. one hundred.
one hundred meter?
Meter.